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대한해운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보합권으로 좀 끝나긴 했는데 최근에 여러분 이슈를 살펴보면 아무래도 요 이란과 요 이스라엘 중동 지역의 전쟁 관련 이슈를 좀 볼 수가 있겠죠. 이때 해운 관련주랑 좀 정유 관련주들이 좀 난리 법석을 치긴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오늘 날짜 7월 7일 기준으로 해서 정말 충격적인 내용을 제가 자료를 전달을 받았어요. 요거를 제가 검토가 끝났습니다. 검토를 해봤는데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정말 모르시면 아, 이거 정말 큰일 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료를 준비하게 됐고, 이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무료로 좀 신속하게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99-7372번 대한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이 자료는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자료 무료니까요. 정말 꼭 한번 받아보시고, 이게 조금 충격적인 게 그동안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런 내용이 아니라 완벽하게 개별적인 내용이라는 겁니다. 이건 초대형 호재가 맞아요. 주가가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기사가 언제 나올 건지도 뉴스도 요 일정이 명시가 되어 있어요. 정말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이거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010-2199-7372번 대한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는 우선적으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당연하게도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겠죠. 먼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 우선적으로 먼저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나는 조금 급하고 빨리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영상 보시는 내내 발송을 해주시면 어느새인가 또 자료는 도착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010-2199-7372 대한입니다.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자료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기사를 좀 살펴보면, 그쵸? 전쟁, 장기화, 벌크선 중심의 대형 해운업체죠. 대한해운, 그죠? 그리고 SM회장그룹의 한미동맹 주역자리, 증권가 전망도 좋았고, 미국의 중국 선사 때리기 가능성, 이런 내용들, 신혼 해상운임이죠. 그죠? 이것 때문에 증권가에서도 상당히 집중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가지고 온 내용은 어떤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러한 내용들하고는 무관하다라는 겁니다. 무관합니다. 무관해요. 다른 내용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초대형 호재가 맞습니다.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 다른 건 몰라도 여러분들 이 자료만큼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99-7372번 대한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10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5만원에서 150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4만원이죠. 4만원에서 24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천보 35,000원, 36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2차전지 관련주가 폭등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엔켐이죠. 자, 무려 5만원에서 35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 2차전지 관련주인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25년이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2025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AI, 로봇, 우주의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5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100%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10배를 보고 있는데 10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10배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죠. 그냥 대박도 아닌 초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목돈이 필요하다, 주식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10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상 더 갈 수 있죠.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010-2199-7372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자, 이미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초대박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